안녕하세요, 대표님.
음,
오늘은 SMP 창업 관련해서 질문 좀 드려볼게요.
음,
두피 문신하면 억대 연봉 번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음. 자, 막말로 얘기해서 SMP 같은 경우에는 어, 소자본으로 베드 하나만 놓고 장사를 해도 충분히 억대 연봉이 가능했던 시절이 있었어. 음, 근데 어, 에스엠피를 배워서 창업을 한다 해서 누구나 다 억대 연봉을 할 수 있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
음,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음, 이제 SMP 역사 자체가 그렇게 길진 않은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에스엠피라는 업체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마케팅만 조금만 신경 써도 어, 좀 쉽게 억대 매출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면은 현재는 이제 몇 년 전과는 다르게 업체들이 좀 많이 생겨나다 보니까 예전처럼 쉽지가 않은 거지.
음, 그럼 현 시점에서 어떻게 하면 억대 연봉을 이룰 수 있을까요?
음, 음, 현 시점에서 내 생각에는 어, 압도적인 기술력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실력이 안 되잖아? 그러면은 마케팅, 인맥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내 기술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이 없잖아? 그러면은 분명히 이 일을 오래 하지는 못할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음,
근데 반대로 내 기술에 대한 확신, 그리고 자신감이 있잖아? 그러면 얼마든지 투자할 가치가 있고, 그리고 얼마든지 마케팅 활용을 해서 억대 이상의 매출을 나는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인맥이 있으면은, 좋은 인맥이 있으면은 그 좋은 인맥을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고객분들이 상담이 왔을 때도 얼마든지 자신 있게 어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음, 그럼 결국에는 기술력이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지. 어, 현재도 그렇고, 어, 조금 더 멀리 봤을 때도 그렇고. 음, 이건 내 생각은 그래.
음, 지금 SMP 창업 준비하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 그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음, 음, 일단은 첫 번째로 이제 에스엠피를 시작하시는 분들의 어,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물론 에스엠피를 하다 보면은 어, 운이 따라서 잘 될 수도 있지만 너무 운을 바란다기보다는 어, 본인의 어, 노력과 희생도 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이거는 이제 저희 어머니가 어, 제가 이제 이십, 삼십 대 때 저한테 항상 하던 말씀이신데, 자, 돈을 쫓아가는 사람이 되지 마라. 어, 돈이 따라오게 만드는 사람이 되라라는 얘기를 저한테 항상 하셨어요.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돈만 보고 이 일을 한다기보다는 어, 나를 믿고 찾아와 주신 분들이 어, 보다 만족할 수 있게끔 내 스스로가 노력하고 발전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를 어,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얘기를 제가 꺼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계속 기술 발전을 하고 내가 이제, 어, 인정을 받는 전문가가 된다고 하면은 앞으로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고, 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분명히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생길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당장의 것을 본다기보다는 조금 더 멀리 보고, 어, 이 일에 흥미를 느끼고, 어, 조금 열심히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음.
음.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대표님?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음.
수고하셨어요.